대낙 요금이 오백 원, 수크 사용 제한 없이 오백 원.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에프씨 대낙 닷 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추천인 게임하는 뱅커, 주소창에 에프씨 대낙 닷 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월 십구일이랑요 유월 이십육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신규 패키지가 앞으로 유월 십구일이랑 이십육일 날, 칠월 일일 날 계속 나와. 계속 나와서 서민구단이 제일 영향받아요. 그래서 내가 구단 가치가 만약 백오십 조 이하면요, 지금 판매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계속 풀립니다. 당연히 금고도 풀리겠지. 금고도 풀리겠지만은 지금 현재 이십 조 이하 금카가 물리, 풀린 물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여기서 더 풀린다 그러면은 확실히 답이 없긴 해요. 거기다 오 카에다가 칠 카를 사용하고 있다. 이분들은 칠월 일일 날 멤버십 물량 풀릴 때 있죠. 이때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아마 또 금고 같이 풀리면은 금방 반등돼요. 유월 일일 날도 새벽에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오전 조금 지나면서 시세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갔어요. 조금씩 올라가서 그거 생각하면은 이때 풀렸었을 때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마일리지가요 이십육일까지죠. 근데 마일리지 초기화가 삼십 일 날 마일리지가 초기화가 돼요. 그러면 만약에 유월 이십육일 날 신규 마일리지가 나온다 그러면은 대부분 거기다가 마일리지 다 대부분 바꿀 거야. 왜냐면은 유월 삼십일 날 마일리지가 초기화가 되니까. 그러면은 유월 삼십일 날 마일리지 이제 초기화 때문에 유월 이십육일 날 신규 마일리지가 나온다 그러면 쏠려요. 그러면은 유월 이십육일 날도 이때는 거의 십 조 이하 금카는요 거의 엄청나게 풀린다 보시면 돼요. 서민구단이 계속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야. 유월 이십육일 날 십 조 이하 금카 엄청나게 풀려. 마일리지에서. 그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호날두도 막 엄청나게 떨어진 건 아니야. 근데 기존 시세보다 떨어지는 이유가 토츠 때문이야. 근데 형들한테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이전 시세 영상 보시면 토츠도요 느리게 나와요. 토티, 토츠는 항상 느리게 나오니까 얘네들도 이렇게 떨어지면은 구매 체크 슬슬 봐야 돼. 유월 중순부터는 아마 이십오 토츠 패닉 세일 옵니다. 그러면 이십오 토티, 뭐 노미니, 챔스 막 등등 해가지고 현역 애들 시세 영향 받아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